충청도 시골에 사는 수백억 갑부 할머니가 재미삼아 시골 장터에 수박을 팔러 나왔어. 딱 봐도 백화점에 갈 것 같은 패션으로 난전에서 수박을 팔고 있는 할머니가 신기했던 서울에서 온 한 아줌마는,
할머니, 이거 수박 파는 거 맞죠?
아, 파니께 내놨겠지.
이 수박 맛있어요?
별 맛이 있겠슈. 그냥 수박 맛이겠쭈.
얼마예요?
아, 대충 줘유. 서울 사는 양반이 더 잘할 것쭈.
아줌마는 대충 10,000원을 할머니에게 주고 수박을 가져가려고 하자
아, 냅둬유. 소나 갖다 먹이주.
아줌마는 미안해하며 이번엔 10,000원짜리 두 장을 건네자
가져가유. 소가 껍데기만 먹지 알맹이 먹는데요.
근데 아줌마는 그 수박 중 하나를 잘라보자 수박 상태가 영 이상했어.
어머, 이거 덜 익었잖아요.
그러자 할머니가 표정 하나 안 바뀌고 말했다.
아이고 참, 단게 먹고 싶으면 뭐더러 수박 사 먹어요. 꿀을 사다가 물을 타서 먹지.